건강보험 상식 제이십사 강입니다. 건강보험 피부양자는 누구입니까? 라는 것인데요. 자, 건강보험은 크게 직장 건강보험과 지역 건강보험으로 나뉜다고 했죠. 그 다음에 직장 건강보험은 보험료를 내는 사람이 있고, 대체로 그 배우자나 자녀, 부모 함께 사는, 그래서 소득 능력이 있으면 각각 이분들도 예를 들어서 맞벌이를 한다 그러면 둘 다 다 건강보험료를 내는 것입니다. 그런데 혼자 벌고 가족이 여러 명이 산다. 그러면 이제 자녀들이 혹은 부모가 피부양자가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아이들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닐 때, 또 대학교 다닐 때까지는 다 제 건강보험의 피부양자로 있었겠죠. 자, 그런데 지금은 다 직장 생활을 해서 자기들이 돈을 벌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이제 피보험자가 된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저는 아내랑 어머니가 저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최근에 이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었는데, 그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공무원, 군인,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과 같은 연금을 받거나 또 임대소득 같은 것이 있거나 또 육십오 세 이상이라 하더라도 나름 소득행위를 해서 벌이가 좀 괜찮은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. 그런데 그동안에는 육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우리가 매우 관대하게 그냥 피부양자로 인정을 해왔는데, 이것이 좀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최저임금으로 일하는 청년이 있다. 그러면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뭐 월 수입이 한 뭐 백 한 뭐 팔십만 원 내외 정도 된다. 그러면 건강보험료가 삼 퍼센트이니까 뭐 대충 한 뭐 육만 원 뭐 내외 정도를 내지 않겠습니까? 보험료로. 그런데 이제 만약에 뭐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으로 이백오십만 원을 타는 뭐 은퇴한 노인이 계신다. 그러면 이분은 바로 그 백팔십만 원 받는 자녀의 부모라는 이유로 건강보험에서 피부양자로 남게 되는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국가가 이제 소득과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, 즉 부담 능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본인의 이름으로 건강보험료를 내도록 하자 하는 쪽으로 정책을 바꾸는데, 또 이걸 일시에 그렇게 바꾸게 되면 반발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연차적으로 그렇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의 경우에는 사실상 자녀 밑에 무임승차했던 많은 피부양자들이 이제는 이제 독립되는 로 건강보험 가입자로 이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대부분의 피부양자들은 여전히 뭐 자녀라든지 학생, 특히 학교 다니는 학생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경우는 이제 피부양자로 남게 되고, 연금을 많이 탄다든지 또 뭐 임대 수입과 같은 이런 소득이 많이 있는 사람들을 골라내서 보험료를 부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